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으신가요?
전 무조건 편안함.
힐링?
응.
저는 진짜 많이 돌아다녀요.
저는 그냥 누가 계획을 짜주면 따라가요. 저는 계획 짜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
아, 오케이.
나는 이 총 서바이벌도 하고 싶어.
아.
나 해봤거든? 너무 힘들었어.
그럼 서바이벌은 제외. VR 체험장 되게 재밌는데.
아, VR 좀 질렸어요.
근데 숲은 싫어요, 님들?
에?
숲.
난 숲 좋아.
그지?
근데 갑자기 등산이래.
아, 그러면 최악이지.
<laughs>
아니면 이런 데 갔을 때 짚라인 타는 건 좋아.
잠깐만, 일단 다수결이에요, 여러분.
가봤어. 가봐. 아니에요. 그 소수의 의견도 <laughs> 소수의 의견이.
아니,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나는 래프팅인데?
언니는
아, 뭐야. 난 자연 and 힐링.
나는 액티비티.
다 달라.
우리 최대한 고생 1도 안 하는 뽀송뽀송하고 촉촉하게 돌아올 수 있게끔 해주세요.
나 그래야 되는데. 좋은 기억으로 남을 수 있게끔.
<laughs> 네. 삭막한 거 싫어요.
머리 어깨 무릎.